안녕하세요. 유학트리 박지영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오랜만에 팬쇼에 대한 추천 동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그 이유는 저희가 얼마 전에 팬쇼 총장님이 주시는 베스트 에이전시 상을 저희가 받았어요. 그거에 대한 굉장히 기쁜 그 마음도 있고요. 저희가 팬쇼를 한 십 년 넘게 백 명에, 백 명 넘게 한 이백 명 정도의 학생들을 보낸 것 같아요. 십 년 넘게 한 십오 년 이렇게 보낸 것 같은데요. 그 이유는 제가 혼자 막 이 학교가 좋다고 추천한 게 아니라 이 실제로 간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너무 취업이 잘 되는 거예요. 취업도 잘 되고 실제 이 런던에서 정착을 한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제 기억에 지금 넘, 그 기억에 남는 학생들 중에 간호학과 취업해서 여기서 참 어렵게 간 학생분이었는데 싱글맘이었어요. 근데 간호학과 졸업해서 취업도 되게 잘 됐고 잘 됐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들었었고, 또 한 남학생은 어, 팬쇼의 목공학과를 나와서 실제 자기가 집을 지었더라고요. 그 결혼도 했고 집을 지어서 야외 결혼식 한 사진을 저한테 보내와서 굉장히 제가 기분이 좋아서 축의금도 제가 보냈던 기억이 있고요. 어, 또 기억에 남는 학생으로는 여기 학교 항공정비가 굉장히 유명해요. 항공정비학과가 인턴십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. 실제 가보니까 공항 옆에 큰 그 공항 내에 아예 그 시설을 이용을 하게 되었더라고요. 그리고 가-, 또 굉장히 인상 깊었던 학과가 자동차 정비학과예요. 여기 디젤이라던가 가솔린 쪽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는데 이쪽 팬쇼의 랩실은 제가 여러 개 가본 캐나다 공립학교 중에서 정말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굉장히 정말 그 시설이 좋고 수십 대의 정말 처음 보는 자동차들이 정말 즐비해요. 그 자동차들을 실제 자기가 수리를 해보고 또 외형에 대해서도 복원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서, 어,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물론 런던에서 취업도 하지만 캐나다 전역으로 가서 취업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. 또한 또 이 학교 또 특이했던 학과가 요리학과, 제빵학과, 실제 랩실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. 어, 이 요리를 실제로 학생들이 배우고 그 결과물, 그 요리한 음식을 집에 갖고 와서 또 가족들한테 또 맛보게 시식도 하게 있고, 요런 게 굉장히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팬쇼 컬리지를 가게 되면, 어, 굉장히 아름다운 캠퍼스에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. 어, 대도시에 있는 칼리지 같은 경우에는 건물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이제 팬쇼 컬리지는 굉장히 그 캠퍼스가 넓어서 제가 하루 안에 다 못 봤던 기억이 있어요. 걸어도 걸어도 이 캠퍼스 규모가 끝이 없고, 실제 이렇게 돌아다녀 봤을 때 제가 놀랬던 건 한국 애들 생각보다 거의 많지 않았어요. 거의 백인들이에요. 그 연령대도 어린 아이들, 이십 대 초반 아이들이 많고, 이 아이들 실제 졸업하고 현지에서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기술을 취득하기 위해서 바로 대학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실제 가면은 이십 대 초반 학생들의 백인들, 수많은 백인들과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그 팬쇼 컬리지에 대해서 문의를 하고 싶다거나 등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유학트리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고 저희가 무료로 수속해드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